여러분 굿모닝? 아니 굿모닝은 무슨, 아침에 텅 빈속으로 절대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 5가지 내가 진짜 웃기면서도 뼈 때리게 알려줄게. 잘 들어. 첫째, 귤. 상큼하다고 빈속에 귤 까먹었다간 위에서 귤 폭탄 터진다. 속 쓰려 죽어. 둘째, 고구마. 다이어트 한다고 달달한 고구마 막 먹었다간 위산 과다 분비로 밤새 잠 못 이룬다. 셋째, 토마토. 빨갛고 예쁘다고 건강 생각해서 먹는 건 좋은데 빈속에 먹으면 오히려 독. 앙대요. 넷째, 커피. 아침부터 아메리카노 때리는 건 세상 힙하지만 너의 소중한 위벽을 녹이는 지름길이라는 거 잊지 마. 마지막으로 우유. 키 크려고 칼슘 챙기려고 우유 벌컥벌컥 마셨다간 뱃속에서 전쟁 난다. 꼬르륵 꼬르륵 난리 부르스. 알았지? 빈속엔 자극적인 음식 말고 부드러운 죽이나 따뜻한 스프 아니면 미음 같은 걸로 속을 달래주자.